여기는 리장 호도협입니다. 세계 삼 대 트레킹 코스 중에 하나고요. 아, 바람 장난 아니다. 이게 완전 날아가는 것 같아. 여기는 그러니까 호도협인데요. 그러니까 흔히 상호도협이라고 부르는 곳이고요. 그러니까 대부분 그 트레킹 하시는 분들 말고 관광으로 오시는 분들이 여기서 이제 물살 아래로 내려가서 이제 물살 보고 오는 곳이거든요. 제가 여기 한 수십 번 온 것 같은데 이렇게 사람이 없는 건 처음 봐요.
같은데 왜?
아, 여기가 더 무서워, 무서워. <laughs> 아, 진짜 오랜만에 차마객잔에 왔어요. 예. <laughs> 지금 시간이 한 네 시 반 정도 됐는데 햇살이 엄청 강해요. 아, 날 더울 것 같은데 그래도 오랜만에 왔으니까 차마에서 중도까지 가는 길이 제가 생각에는 어, 호도협 전체에서 제일 이쁘거든요. 그래서 그쪽 길. 야, 어디 보자. 어, 我我去年回来了。
去年回来了呀？
对，对，我在上海隔离那个隔离两个星期，在丽江隔离一个星期。
哦，就几个人，但是没关系，我觉得健康更重要。
哦，我们先等一下吧。
对对对。
여기 차마객잔에 있는 이제 친구랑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아, 참 그렇네요. 아, 좋다. 오랜만에. 뭔가 그래도 옛날 정이 있어서, 그리고 호도협에 오면은 뭐 깔끔하고 이런 것보다는 사실 좀 자연이랑 가깝게 이렇게 지내고 싶어서 주로, 주로 차마객잔에 묵고요, 저는. 그리고 이제 중도객잔에 묵을 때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네. <laughs> 어, 네. 안녕, 염소. 여기 염소가 진짜 많거든요. 근데 어, 여기서는 산양이라고 불러요. 산양이라고 부르는데, 어, 그러니까 염소가, 염소죠? 염소? 산양, 산양? 염소? 와, 좋다. 오랜만에. 저 위에 달 떠 있네요. 보이나? 무슨 일 있나 봐, 저기. <laughs> 저기, 그러니까 이제 방목하시는데 아침에 양들 데리고 왔다가 이제 데리고 들어가시는데 양들이 말 안 들으니까 <laughs> 지금 양한테 뭐라고 막 소리치신다. 지금 차마객잔에서 중도객잔으로 가는 길은 이제 풍경도 예쁘지만 길도 되게 편해요. 그래서 주로 이제 호도협 나시객잔에서 차마객잔 올라오는 길이 이십팔 밴드라 그래서 굉장히 꼬불꼬불한 언덕길이 있어요. 근데 거기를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일단 차마객잔 도착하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대부분 이제 평지길이라서 조금 편하게 걸을 수가 있습니다. 아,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좋다. 야, 야. <laughs> 왜? 어, 안녕 돼지? 어, 엄마 돼지도 안녕. 그러니까 호도협에서는 웬만해서는 길을 잃을 염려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길이 하나로, 대부분 하나로 나 있는데, 가다가 이제 두 갈래로 갈라지거나 이런 데 있으면은 꼭 그 이정표랑 화살표가 있어요. 그래서 그 화살표 따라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왼쪽에 저 보이는 저 화살표, 화살표 따라서 가시면은 길을 잃을 염려는 없습니다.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돌에 화살표, 빨간색 화살표가 있고요. 여기가 해가 늦게 져서 괜찮은데요. 그래도 저녁 먹기 전에 돌아가야 돼가지고 네, 많이는 못 갈 것 같고. 아, 이 동네 닭들 무서워가지고. 안녕 닭. 그냥 조용히 지나갈게. 안녕 닭. 어, 나 그냥 지나갈게. 엄청 커. 무슨, 와, 독수리만 해. 야, 어, 그래. 지나가세요. 오케이. 지금이 그 말들, 이 동네 말들, 양들 퇴근 시간이에요. 얘네들이 이제 풀어놓으면은 풀 뜯고 밥 먹고 그러다가 이제 다 집으로 돌아가는데, 그래서 호도협 다니면은 어, 중간에 말이나 양을 만날 일들이 많아요. 근데 그럴 때는 이제 저쪽이 산이고, 아니, 그러니까 이쪽이 계곡 쪽이니까 무조건 반대쪽으로, 산 쪽으로 붙으셔야 되거든요. 혹시라도 이제 어, 괜찮겠지 하고 저 계곡 쪽으로 붙었다가 그러니까 말이랑 살짝 부딪히면 큰일 나니까.
얘한테만. 음. 얘들아, 지나가자. 지나가자. 하나, 둘, 하나, 둘. 이 아래에 이제 하얀 화살표 있어요. 보시면 희미하게 여기 또 바닥에 빨간색 화살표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산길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그냥 너무 이렇게 넉넉히 다니시지만 않으면은 그냥 길 잃을 염려는 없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정말 걷기 좋은 길이 나타났어요. 근데 저는 아무래도 여기 정말 여러 번 왔기 때문에 이렇게 혼자 다니는데, 혹시라도 이제 호도협이 처음이시거나 그러면 좀 일행들이랑 같이 다니시거나 뭐 이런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또 여기가 좀 당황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화살표가 되게 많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좀 당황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아무래도 산길이고 저쪽 이 반대쪽이 낭떨어지다 보니까 조금 위험한 부분들도 많고, 그래서 좀 다녀보신 분들과 동행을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작은 샛길로 들어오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길이 굉장히 좁아지거든요. 이제 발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한 요 정도예요. 그래서 근데 바로 옆에가 이제 낭떨어지라 가지고 조금 이제 두려움을 느끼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여기가 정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다니고 길이 다 다져져서 정말 이제 발을 아주 심하게 헛딛거나 이러지 않는 한 뭐 제 생각에는 그래도 안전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웬만하면은 이제 또 등산용 스틱을 가지고 다니시는 거를 스틱 꼭 두 개를 <laughs> 갖고 다니셔야 되는데요. 왜냐면 이제 스틱이 있으면은 몸의 밸런스를 잡기가 편해서 혹시라도 이제 몸이 휘청거리거나 이럴 일이 없고, 그러니까 뭐 스틱을 가지고 다니시는 게 좋고요. 해가 지고 있어서 그림자가 점점 길어지네요. 요 구간 가실 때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저 원투데이 다닌 거 아니라서 지금 카메라 들고 다니는데 사실 조금 미끄럽고 이런 구간이 있어가지고, 지금은 건기라서 괜찮은데 우기철에는 여기 바위 구간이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산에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구간에서는 최대한 여기서 휴식하지 마시고 빨리 이 구간을 지나가셔야 됩니다. 낙석이 있을 수 있거든요. 어, 바람 봐. 오씨, 어떻게 날아갈 것 같아. 오려고 많이 왔다. 호도협 전경이 보이는 곳까지. 오, 바람. 아, 모르겠는데 아, 여기는 호도협입니다. 세계 삼 대 트레킹 코스 중에 하나인 호도협이고요. 오늘 날씨는 좋은데 근데 바람이 굉장히 세가지고 지금 소리가 잘 들릴지 모르겠어요. 뒤로 보시면은, 아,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저기 호도협, 저기 여기는 세계 삼 대, 아, 아, 그 호도협을 세계 삼 대 트레킹 코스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요. 그게 누가 언제 그렇게 불렀는지는 정확하진 않지만 뭐 웬만한 이런 것들은 다 씨엔엔 아니면 비비씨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씨엔엔인지 비비씨인지 예전에 그랬었는데, 그러니까 뉴질랜드 밀포드, 그리고 아 페루 마추픽추, 마추픽추 맞나? 그리고 이제 중국의 호도협, 이렇게 세 개를 그 삼 대 트레킹 코스로 뽑았어요. 아, 바람 장난 아니다. 아, 여기가 그 협곡이라서요. 그러니까 그 오후 되면은 저녁 때 되면서 좀 바람이 심해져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조금 다섯 시 정도, 다섯 시가 이게 날아오는 것 같아. 어, 오를 때는 바람을 잠깐 피하면 되는데 여기가 협곡이라서 바람을 피할 데가 없어요. 조심하면서 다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방향, 바람 방향 바뀌면은, 바람, 여기서 바람 방향 바뀌거나 그러면은 순간적으로 좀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빨리 어두워지기 전에 숙소인 차마객잔으로 아, 돌아가야겠습니다. 아, 오늘 왜 이러지? 그 영상이 잘 담길지 모르겠는데요. 저 앞에 있는 산이 보기보다 굉장히 이제 직접 와서 보시면 굉장히 가깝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사실 사진으로 찍으면은 잘 안 담겨요. 여기가 그 굉장히 협곡이 좁고 가까이에 있어가지고, 그래서 약간 그 비현실적인, <laughs> 비현실적인 느낌이 나는 그런 풍경이에요. 그러니까 오천 미터대의 설산을 바로 코앞에서 볼 수 있는, 바로 눈앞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 제가 차마객잔 쪽으로 돌아가고 있고요. 저 아래쪽으로 이제 협곡을 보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바람 심한 구간 좀 지나오니까 좀 괜찮네요. 염소들 집에 왔어. <laughs> 먼저 고기를 굽고 계셔. 고기를 드시고 계실 것 같은데 빨리 합류를 해야 하는데. 자, 여기가 새로 지은 차막객잔 건물이고요. 아, 오늘 저녁 저걸 고기 좀 먹다가 해야 되나? 아니야, 차막객잔에서, 차막객잔에서 본 풍경은 제가 지금 빨리 밥을 먹어야 되는 관계로 내일 아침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어? 죄송, 죄송. 나 언니가 상추 필요하지 않냐 그래가지고 언니가 직접 여기 밖에서 따오셨어요. <laughs> 대박. 차막객잔에 그 근데 오늘은 바이, 바이지네요, 바이지. 차막객잔에 조금씩 해가 지고 있습니다. 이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차막객잔. 이 층 테라스에서 보면 그 정말 잘 보이거든요, 설산이. 저 뒤쪽으로 옥룡설산 지금 석양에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조용, 아, 좋다. 아, 오늘 햇빛이 너무 강해서 늦잠 자고 일어났더니 아침에 해 뜨는 걸 못 봤어요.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지금 산이 거의 안 보이네. 근데 저 그 햇빛 사이로 능선 보이는 게 너무 멋있어요. 아, 어제, 그러니까 어제 우리 팀 말고 중국 손님 두 명 있었거든요. 요즘 정말 손님이 없는 것 같아요. 조용한 이 차막객잔의 아침을 주로 이제 장선생 객잔이나 티나객잔으로 도착을 하는데요. 리장으로 돌아가는 이제 그 버스가 있어요. 그 버스를 탈 때는 여기 티나객잔으로 내려와서 여기서 버스를 타면 됩니다. 진짜 티나객잔은 정말 오랜만이다. 老板，我想问一下，那个最近还有那个去丽江的大巴车是吧？
对，有，每天都有。
那个啊，几点？
三点。
每天三点。
对。
啊，好，谢谢。啊。 진한 색상을 좀.
물, 물방울가 엄청 많이 찍었어요.
깜짝아.
아, 뛸지를 몰라.